위고비를 맞았더니 15%가 빠졌다. 그러니까 살찔 기회가 적은 거죠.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실제로 살이 덜 찌겠네요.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브로리코TV 이진아입니다. 저희 브로리코 매거진이라고 해서 계절마다 발행이 되거든요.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여기 라마르 프리미어 의원으로 안양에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유튜브에서 아는 의사 오빠로 활동하고 있고요. 라마르 프리미어 의원 대표원장 김하중 원장입니다.
아, 유튜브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네네.
아마 저희보다 구독자 수가 많으실 것 같긴 한데 좀 운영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운영한 지 한 4, 5년 정도 예, 됐습니다.
4, 5년 정도. 아, 되게 오래되셨네요.
네. 네, 그 유튜브 시대에 발맞춰서 적극적으로 홍보하고자 그렇게 이제 유튜브 채널을 팠는데, 저보다는 저랑 같이 채널을 운영하시는 원장님 한 분 더 계시거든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그분이 더 적극적으로 촬영 중이시고요. 저는 이제 체형, 비만 다이어트 쪽으로 이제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주요 콘텐츠는 이제 체형 비만, 다이어트 이쪽에 관련된 콘텐츠로.
저는 그렇고요.
네네.
이제 다른 원장님께서는 안티에이징, 피부, 예, 그리고 이제 리프팅 그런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안티에이징 쪽으로. 네네. 먼저 이제 첫 번째 질문이 그건데, 이제 나이가 들수록 살이 더 쉽게 찌는 것 같은데, 이제 근육량이 감소하면서 이제 기초대사량이 감소한다고 하잖아요.
네. 네네.
그게 주요된 원인인지.
좀 약간 의견이 다양합니다. 원래는 나이가 들면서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는 걸로 되어 있는데, 최근 뭐 사이언스지라는 권위 있는 논문에서 실린 내용을 보면 60세까지는 기초대사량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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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60세요?
예, 60세 이후부터는 좀 떨어진다.
오. 아.
그러니까 사실은 이 논문을 바탕으로 보면 사실 나 나이 먹어서 그래 라는 핑계가 핑계일 수밖에 없는 논문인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새로운 의견이고요.
어. 네네.
일반적으로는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줄고, 그런 것들 때문에 근육량이 주는 게 아주 메인의 원인으로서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고 먹는 양은 줄지 않고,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내가 나이가 30살이었다 40살이 됐다고 밥량이 줄지 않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먹는 양은 그대로인데 기초대사량은 주니까 그만큼 살이 더 찌고, 이런 것이 이제 통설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근육이 줄어들면서 그 줄어든 근육 때문에 기초대사량이 줄어든다.
네, 쉽게 말하면 근육은요, 그 우리 몸에 칼로리를 막 태우는 엔진 같은 거거든요.
네네.
그 엔진이 크면 휘발유를 많이 먹잖아요, 자동차가.
네. 그렇죠.
근데 마찬가지로 근육이 많으면 이제 에너지를 소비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살찔 기회가 적은 거죠.
네네네.
근데 근육이 줄면 엔진이 작아지는 거고, 그럼 에너지 소비량이 떨어지게 되고, 근데 그만큼 먹으니까, 평소대로 먹으니까 이제 살찔 기회가 더 많아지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요즘에는 예전과는 다르게 또 나이가 조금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관리를 되게 잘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잖아요.
네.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사실상 기초대사량이 별로 안 떨어지는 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오히려 예를 들어 젊을 때 운동을 안 하다가 이제 뭐 40대 중반 뭐 이후부터 운동을 시작해서 몸짱이 되셨다.
네. 네.
그렇다면 그런 분들은 기초대사량이 더 증가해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실제로 살이 덜 찌겠네요.
그렇죠. 먹는 양이 같다면 근육량이 많으면 살이 덜 찝니다.
네. 근데 이게 사실 적게 먹고 운동한다, 이제 근육량을 늘린다, 말은 쉽지만 행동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아직까지도 탈모도 그렇고 다이어트도 그렇고 이런 걸 해결할 수 있는 약만 나온다면 이거는 대박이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는데, 실제로 얼마 전에 이제 나온 게 위고비?
네네. 네. 위고비.
예, 그런 주사 같은 게 엄청나게 이제 효과가 좋다고 막 이제 알려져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은 이 위고비 주사를 맞으면은 다이어트 효과가 엄청나게 있는 건지.
네. 네. 비만계의 게임 체인저다. 아니면 이제 비만을 치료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근데 예전에 유튜브 채널에서 말씀드린 바 있지만 그 속에 아주 디테일이 숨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위고비를 투약받은 사람들을 이제 연구 대상으로 해가지고 논문을 쓰고 연구를 하고 발표를 했는데 그 사람들 모두 위고비를 맞으면서 식사도 조절하고 운동도 했어요.
네네. 네. 네네. 네.
그냥 위고비만 맞은 사람은 없습니다.
아, 관리를 하면서.
예. 그러니까 관리를 하면서 위고비를 맞았더니 15%가 빠졌다, 20%가 빠졌다, 이런 논문이 나온 거지, 그냥 위고비만 맞았더니 20%가 빠졌다, 이런 논문은 없어요.
네네. 아.
그렇다는 얘기는 위고비를 맞던 식사 조절을 스스로 하던 간에 운동과 칼로리 조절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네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타협할 수 있는 게 있고 타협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네네.
예를 들어 운동 너무 힘들어, 나 운동 좀 안 하면 안 될까?
네.
이거는 인생, 평생 삶의 질을 위해서 타협할 수 없는 거예요.
아, <laughs> 운동은 타협이 안 되나요?
운동은 반드시 해야 돼요. 네네.
아.
식사량 조절, 이것도 타협이 안 됩니다.
네네.
하지만 예를 들어 어느 시간에 어떻게 먹을 건지, 어떤 음식을 먹을 건지, 어떤 때는 어떻게 풀어질 건지, 어떤 때는 좀 어떻게 조일 건지, 이런 거는 좀 조절을 할 수 있지만 전체적인 칼로리라든지 전체적인 운동량은 절대로 타협할 수가 없습니다.
아. 네네. 아. 네.
네.
그러면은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전부 다 관리를 하면서 이제 위고비를 맞은 분들인데, 그러면은 일반적인 식단 관리랑 운동 말고 위고비가 이렇게 좀 극적인 효과다, 좀 게임 체인저다라고 불린 이유는 뭐예요?
네. 예, 위고비가 그렇게 각광받는 이유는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예를 들어 내가 100kg인데 100kg에서 한 15kg을 빼는 효과, 20kg을 빼는 효과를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효과를 나타내기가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네. 네네.
비만 환자들에 대해서.
왜냐면 우리는 인스타나 유튜브나 이런 데서 저기 body transformation 막 이러면서 이제 막 동기부여 이런 영상들 되게 많잖아요.
네네. 되게 많죠. 네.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살은 쉽게 빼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비만은 100명이 하면 그 중에 한 5명쯤 성공할까 말까?
네. 아.
다이어트를 5명쯤 성공할까 말까 하는 정도거든요.
네네.
그만큼 어려운 건데, 이 위고비를 맞으면서 다이어트 노력을 하면 거의 대부분 15% 정도 뺄 수 있다라는 것이 된 거기 때문에 정말 대단한 게임 체인저인 거는 확실하고요.
네. 네네.
실제로 사실 특별히 운동을 많이 안 하고 그렇게 하면서 위고비를 맞는 경우에도 체중이 조금 주는 건 사실입니다.
네.
근데 이제 내가 체중 감량을 많이 하고 싶어.
아. 네.
15% 이상 할 거야.
네.
위고비 선전하는 대로.
네.
그렇다면 반드시 운동과 식사 조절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방금 말씀해 주신 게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위고비 없이 식단 관리랑 운동만 하면은 거의 100명 중에 5명만 성공할까 말까 하는데, 이제 위고비와 함께 식단 관리랑 운동을 하면은
네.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성공할 수 있고 그 평균이 15%다.
그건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인 거죠?
네네네.
그러면은 제가 아까 좀 여쭤보긴 했는데, 그렇게 체중이 어떻게 보면 15%가 많이 급격하게 많은 양이 빠지는 거잖아요, 살이.
네네네. 네네.
그러면 그냥 살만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도 좀 같이 빠지지 않나요?
근육도 같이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아, 위험이 있군요.
네네네네. 그래서 그 근육을 같이 빠지는 거는 사실 누구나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근육이 줄었다라는 건 건강하지 않다는 쪽으로 인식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체중이 감량이 되면서 근육이 빠지지 않으려면 또 여기서 운동 얘기가 나오는데 운동을 멈추시면 안 되고요.
네. <laughs> 네네.
그리고 단백질 섭취량을 줄이시면 안 됩니다.
아. 단백질 섭취량을 줄이면 안 된다.
예, 예. 네, 그래서 단백질 섭취량은 일반적으로 내가 70kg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으면 하루에 약 한 70g에서 90g 정도 사이로 단백질을 복용하겠다 라는 식으로 이제 생각하고 복용하시면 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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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kg면은 70g 뭐 이상, 뭐 60kg면 60g 이상, 뭐 이런 느낌으로.
70g 이상이라고 생각하죠. 네네. 예, 네네네. 네.
그러면은 위고비만 맞았을 때는 근육도 같이 빠질 수 있다. 운동은 꼭 같이 병행을 해주셔야 된다.
네, 운동과 단백질 섭취.
단백질 섭취.
<clears throat> 네.
아, 식단 관리를 하더라도 먹는 양을 줄이더라도 단백질을 줄이면 안 된다.
네네.
그 외의 거를 줄여야 된다.
네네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좀 궁금한 게, 이렇게 급격하게 살을 뺄 수 있는 주사제는 나왔는데, 그럼 혹시 어떤 약이나 주사제로 근육량을 좀 늘려주는 이런 약이나 주사제는 없나요?
네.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없습니다.
아, 없나요?
네네네. 결국은 근육량을 늘리거나 근육량을 줄지 않게 하려면 유산소 운동으로도 또 안 되거든요.
아, 네네. 네. 네. 아.
네, 근육 운동을 하셔야 돼요.
아, 네네네.
근육 운동은 무슨 대흉근 운동 이게 아니라 사실 건강을 위해서면 큰 근육 운동 중심, 스쿼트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턱걸이라든지 이런 대근육 운동 중심의 운동을 주에 한 2회 정도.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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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죠.
시간은 따로 없고요. 사실 우리가 이제 근육 운동은 지침이 지칠 때까지 하는 거잖아요.
네네. 아, 지칠 때까지.
그런 식으로 이제 내가 근육에 자극이 올 때까지 혹은 지칠 때까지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극이 올 때까지. 네. 주에 2회 정도.
네네네.
아.
근육 운동이라고 했는데 막 아주 가벼운 운동으로 30분 했다, 40분 했다 이렇게 30분, 40분 숫자로 제시를 해줘봤자 가벼운 운동이면 이거는 근육에 자극이 안 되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근육에 자극이 될 정도로 근육 저항 운동을 주 2회 이상 하라.
음. 이거는 좀 이제 아까 식단 관리 말씀을 해주셔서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그러는데, 예전부터 어른들이 이제 꼭꼭 씹어 먹어야지 소화가 잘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네. 아, 네네네. 네네네.
좀 덜 꼭꼭 씹어 먹으면은 이제 소화가 덜 돼서, 소화가 덜 되니까 좀 살이 덜 찌게 되나, 이거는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laughs> 아, 아, 그러니까 덜 씹으면 덜 찔 거다.
혹시 이게 가능한 생각인가요, 이게? 그러지 않을까, 소화가 덜 되니까.
아, <laughs> 재밌는 생각인데요.
<laughs> 예.
덜 씹어서 덜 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 덜 씹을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그런데 자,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음식을 먹고 대변을 보는데 조금 덜 씹었다고 해서 음식물이 그대로 나오진 않잖아요.
예. 네네. 그러진 않죠.
예, 결국은 소화기관이 그 음식물을 소화하는데 많이 부담이 되고 자극이 되고 힘들 뿐이지 칼로리는 어느 정도 다 흡수가 되기 때문에 덜 씹는다고 살이 덜 찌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아. 음. 네.
오히려 좀 그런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다이어트에서 운동도 중요하지만 먹는 거 조절이 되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식에 몇 시에 먹느냐, 시간, 음식의 시간, 아니면 먹는 어떤 걸 먹느냐, 종류, 질, 아니면 얼만큼 먹느냐.
아, 시간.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시간, 양, 종류 셋 중에 어떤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음. 네. 저는 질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질이 제일 중요한. 예, 사실은 이게 함정인데요.
네네.
함정 질문인데 다 중요합니다.
아, 다 중요한가요?
예, 몇 시에 먹느냐도 중요하고 얼만큼 먹느냐도 중요하고 어떤 걸 먹느냐도 중요하고요.
아. 네네. 네.
사실은 거기에 하나만 덧붙이면 어떤 순서로 먹느냐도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음. 아, 순서.
네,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지켜줘야 돼요. 근데 그러니까 그거를 사실은 모든 음식의 칼로리를 다 계산하고 무슨 지수, 무슨 지수 이렇게 다 계산하는 것보다는 사실 예를 들면 해가 떠 있는 시간에 음식을 섭취하고 해가 지면 식사를 하지 않겠다 라든지, 아니면 음식의 양은 내가 딱 포만감을 느낄 만큼만 먹겠다 라든지, 아니면 음식의 질은 초가공식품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음. 네네. 네. 네네. 아, 네.
그 뭐 패스트푸드라든지 인스턴트 식품 이런 것들을 피한다든지, 그리고 음식에 먹는 순서라고 하면 섬유질을 섭취를 많이 한 뒤에 탄수화물을 드시면 아무래도 흡수가 떨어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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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거 음식을 먹는 순서를 자기가 일괄적으로 정해놓으면 되죠.
아, 네네.
나는 고깃집에 가서 쌈을 많이 먹은 다음에 고기를 먹는 거야.
음. 네네네.
고기만 먼저 집어 먹지 않아.
그냥 야채 먼저.
네네.
네.
야채를, 그러니까 고기를 먹더라도 항상 처음 뭐 몇 점은 반드시 쌈을 싸서 먹을 거야.
음.
그런 식으로 자기 그 습관화, 체화를 시키는 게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다음 질문이 이제 중년 이후에 살이 찌면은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안 하는 게 나은 건지, 이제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살이 없으면은 건강에 안 좋다, 뭐 이런 좀 얘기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여기서도 또 디테일이 또 들어가게 되는데요.
네네.
질문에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냐고 질문을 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무리하게라는 표현은 되게 부정적인 뜻이잖아요.
아, 그쵸. 네.
무리하게 다이어트는 젊은 사람도 하면 안 됩니다.
아, 젊은 사람도 안 된다.
예, 나이 든 사람도 하면 안 됩니다.
네.
무리한 다이어트는 그렇고요.
아, 네네.
하지만 다이어트는 젊은 사람이어도 해야 되고요.
네네.
나이 든 사람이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정상 체중인 경우면 다이어트가 필요가 없겠죠.
음. 네네.
근데 내가 비만이거나 체중이 막 늘고 있는 경우에는 젊던 나이가 많던 아니면 노령이라도 체중 관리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네.
근데 다만 무리하지 않아야 되는 거고요.
네.
그 무리하지 않아야 되는 거의 기준이, 왜 우리들 보통 다이어트 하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음.
언제까지 할 거야? 그죠?
그렇죠. 몇 킬로까지 할 거야.
언제까지 할 거야? 몇 킬로 뺄 거야?
예, 예.
이렇게 다이어트 기준을 삼잖아요. 사실 다이어트는 끝이 없는 싸움이에요.
<laughs> 평생 하는 거다.
예, 좀 너무, 너무 지옥같이 너무 힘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laughs> 예, 예.
마라톤 할 때 너 100m 달리기 하듯이 뛰면 얼마큼 더 뛸 수 있어?
네.
근데 만약에 마라톤을 아주 천천히 하는 페이스로 하면 마라톤 완주할 수 있잖아.
네네. 네네.
그 인생의 다이어트도 그렇게 생각하자.
아.
평생을 두고 하는 거기 때문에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면 금방 지쳐서 떨어질 거야.
네.
그렇게 하지 말고 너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한 단계씩 시작해.
네. 음.
그걸 해낼 수 있으면 그 다음 단계를 시작하고, 그걸 해낼 수 있으면 또 그 다음 단계를 시작해.
네.
그렇게 해야 너가 성공할 수 있고, 그렇게 해야 끝나지 않는 다이어트를 할 수 있어. 이렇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중장년층도요, 무리하지 않는 다이어트부터.
네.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저녁에 좀 식사를 많이 하시는 성격이 있으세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아침, 점심 잘 드시고 저녁은 많이 빼고 드신다든지 아니면 저녁에 견과류 한 줌을 드신다든지 라는 전제로 봤을 때는 아침 잘 드시고 점심 잘 드시면 사실은 영양실조에 걸릴 위험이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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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렇게 이제 식사를 줄이면 칼로리가 줄어서 길게 봤을 땐 체중이 감량이 될 거예요.
네. 네.
그런 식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운동량을 평소보다 조금 늘린다든지 이런 식의, 그리고 나는 음주가 문제야 라고 하면 이제 좀 결단을 해서 음주를 끊어버린다든지 이런 식의 다이어트는 사실 지금 것들은 들으시면 이건 무리한 다이어트인데 라는 느낌은 없으시잖아요.
네. 네네. 음. 음.
그런 다이어트를 하셔야 합니다.
아.
네.
아까 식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때 시간, 양, 질, 그리고 순서 이렇게 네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그 말씀해 주신 그 시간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네.
시간은 그러면은 당연히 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저녁 시간에 자기 전에는 최대한 덜 먹는 게 건강한 식단인 거죠, 그러면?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시간 제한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에도 아침형이 있고 저녁형이 있어요. 나는 저녁에 활동하니까 난 저녁에 먹을 거야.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도 가능한가요?
가능은 합니다.
아, 가능하군요.
하지만 체중 감량의 효과가 연구를 해봤더니 밤에 먹는 사람들은 좀 덜 빠진다는 거예요.
네. 네. 아, 같은 칼로리를 먹어도요?
예, 같은 칼로리를 먹어도 시간만 바뀌었는데도. 그러니까 그런 것들조차도 이제 해가 떴을 때 음식을 섭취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과거에 막 우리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농경 시대 이때부터 그게 인류에게 이제 몸에 새겨진 그런 어떤 지혜라든지 유전적 정보이기 때문에 해가 떠 있을 때 식사를 하시는 것이 가장 건강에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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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네. 네네. 위고비로 체중 감량 효과가 극적이었잖아요.
안타깝게도 위고비가 너무 그런데 오히려 날씬하신 분들도 지방흡입을 많이 받습니다.
지방흡입을 받게 되면 얼만큼 이게 유지가 되나요?